네, 안녕하세요. 에드워드 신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멘탈 못에 대해서 한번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보면 세 가지 이렇게 판이 있죠? 여기다가 원하는 곳에다가 그림을 하나 그려주십시오. 네, 아우, 아주 이쁘게 잘 그렸습니다. 자, 이것을 여기 봉투에다가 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놓고요. 자, 이것도 똑같이 이거 하나 넣어주세요. 자, 됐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잘 이런 식으로 섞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세 가지가 있죠. 이 중에서 이제 아주 위험한 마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못에 찔리지 않도록 손을 한번 쫙 펴주십시오. 자, 보시면, 자, 이쪽은 못이 없습니다. 네. 자, 이제 두 개 남았죠. 자, 두 개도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아, 여기에 못이 없습니다. 네. 자.